아, 아들아, 구독자님께서 에테르 김님이 이해가 안 가는 게 있는데요. 횡격막에 태양신경총에 전자가 있다는 말씀인지, 태양신경총에 전자가 전지전능하다는 건지, 태양신경총이 전지전능하다는 건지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설명 좀 해주세요. 1시간 전에 이 댓글이 달렸어. 근데 아빠가 자다가 있나 보니까 이게 다 달렸어. 그 에테르기님이 구독해가지고 뭐 처음부터 다 끝까지 보고 나서 이제 뭐야 이게 물어보신 건데, 자 그러면 이게 결론은 뭐야 이게 이해가 안 태양신경총에 전자가 있다는 말씀인지, 태양신경총에 전자가 전지전능하다는 건지, 요거를 설명해 달라 이거야 아들아. 그러면 이게 뭐가 떴냐? 자, 그러면 자, 다 그 1장에서 처분에 한 건데, 자, 이거 20 마지막에 또 나오는데 그것까지 다 설명해야 돼. 이거는 뭐냐면, 자, 사람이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봤을 때는, 자, 사람이 있대. 이 사람이, 자, 여기가 있는데 이게 뇌 이거 설명했었는데, 자, 이게 전지전능한 전자다. 이게 전자. 아들 잘 들어. 전자인데 얘는 전지전능 무소부재다 이거야. 무소부재. 무소부재. 그러니까 어디에나 있다는 거. 어디에나 무소부재. 그러니까 온 우주 만물이 이게 과학적으로 봤을 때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한 이 전자가, 그 뭐 태양계, 은하계 뭐 해갖고 다 있는 이 전자가 어디에 있다? 우주 만물에 있는 전자가 우리 그 과학적으로 그 이 책에서 나왔을 때는 여기 보면은 교감신경총 또는 태양신경총이라고 부르는데, 이 근처에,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 과학자들이 밝혀낸 거지만 그 사람들 말로는 횡격막 이렇게 쭉 교감신경체 뇌에서부터 이제 목 뒤로 해가지고 척추를 따라서 척추신경계를 따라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이게 횡격막 밑에 갈비뼈 밑에 묻어보면 횡격막 밑에 전자가 있다고 과학자들은 얘기를 하는데, 자, 이거를 봤을 때는 이 위치를 뭐 정확히 과학자들은 횡격막 밑에라고 얘기했고, 자, 이게 왜 뭐냐면 또 제2의 뇌라고 그래서 동양의학에서는 배꼽 밑에, 그러니까 배꼽 밑에 3cm 그거가 있는데, 여기가 뭐냐면 단전이라고, 단전 제2의 뇌. 그래서 보면 그 동양 쪽에서는 제2의 뇌 해갖고 단전이라고 해요. 단전. 그 다음에 이거를 뭐 우주의 마음이라고 서양과 동양에서는 뭐 동양 쪽에서는 신의 마음, 뭐 이렇게 에너지. 그러니까 그 에테르님이 그 거기 동영상도 보면은 그 에너지가 사람이 예, 뭐야, 사람이 가면 이렇게 기가 그 뭐야 독일인가 어디, 아 소련인가 어떤 사람이 과학자가 발견했는데 기가 이렇게 퍼진다. 이게 기가 보인다. 이게 기가 사람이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여튼 그 서양 쪽에서 한 게 뭐냐면 이 전자 사람이다. 이게 사람인데 이 안에는 분자라는 큰 게 있대. 큰 게, 큰 분자가 수천억 개 있대. 수천억 개, 수조 개가 있는데 그거를 또 쪼개고 쪼개면 수조 개의 원자가 나온다. 이게 원자가. 그 분자가 제일 큰 거예요. 분자가 제일 큰데 이 분자를 수조 개로 쪼개면 원자가 된다. 이게 원자. 원자를 또 수조 개를 쪼갰더니 하나의 점이 된다. 이게 하나의 점. 이게 바로 전자다. 이게 전자. 전자인데 이 전자가 현상으로 홀로그램처럼 비춰진다는 거예요. 비춰. 이 전자가 사람으로 사람의 몸처럼 비춰진다는 거예요. 비춰져. 현상으로. 그래서 성경에 너희 빛을 세상에 비추라 할 때 그 같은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러시아에서도 그 과학자가 이렇게 하면 에너지, 파동하고 에너지가 이렇게 나온다. 이게 나와. 자, 근데 여기서 그러면 이 전자가 제2의 뇌고 단전이 우주의 마음, 에너지, 기, 분자. 자, 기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해 보면, 자, 이 단전에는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이 있는데 동양의학에서는 이거를 신, 그 다음에 기, 정, 신기정이라고 불러서 이 세 개를 훈련을 한다. 이게 훈련, 뭐 단전호흡으로 훈련을 해가지고 그럼 어떻게 기가 발상이 된다니까. 기가 결론은 그게 이게 동서양이 그냥 진리가 어디나 다 있다는 거야. 뭐 천주교, 불교, 뭐 마호메트교 다 있고 뭐 동양, 서양 의학에서도 다 있는데 이 단전의 신기정 세 가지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 이거를 단련하면 기가 발생된다. 기가 그러니까 이 에너지 파동이 발생된다 이거예요. 결론은. 그래서 뭐 질문이 뭐더라? 질문이 어디였어? 이거구나. 그러니까 횡격막에 태양신경총의 전자가 있다는 말씀인지, 태양신경총의 전자가 전지전능하다. 아, 그 전지전능. 그러니까 이 전자가 왜 전지전능하냐? 이 전자는 결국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한 그 전자의 하나다. 이게 하나. 이거 어려운 얘기인데 그때 얘기한 거 있는데 보면 어떤 상황이냐면, 자, 이게 깊게 들어가면 아주 골치 아픈데. 자, 이게 온 우주에 여기에 지구가 하나 있다 이거야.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은하계에 또 이게 있고 쭉 있다 보면 결론은 대우주에서 봤을 때 지구가 하나밖에 안 보인다. 이게 하나밖에 점도 안 보인다. 이게 결론은 점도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지전능한 전자, 동양 의학이나 동양 철학이나 뭐 불교나 또 뭐 이제 뭐 신으로 가면 이 신이란 얘기 결론은, 그 다음에 현대 과학에서는 이게 태양신경총, 교감신경총에 있는 이 전자가 이 위치에 있는데 이게 전지전능하다는 건데, 결론은 뭐냐면 인간은 하나의 파동인데 이 온 우주 만물에는 제가 그 성경에서 보면 이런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이 온 우주 만물을 붙들어서 이게 존재한다. 이게 결론은. 그러니까 서로 보이지 않는 그 태양계도 마찬가지예요. 태양계도 이게 어느 적정 거리에 이게 과학적으로 들어가면 그게 서로를 밀고 땡기고 해서 그 정도의 위치에 있어야 얘들이 이탈을 안 하고 딱 이 태양계가 돌아간다. 이게 태양계가 뭐 은하계, 뭐 대우주, 소우주가 들어간다. 이게 적정한 거리가 있다. 이게 결론은. 근데 이 안에는 또 원자, 전자가 있는데 그 전자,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나중에 보면은 아빠가 뭐 이거 다 알겠어. 그 책에서 읽은 대로만 하는 거지. 근데 보면 이 온 우주 만물이 있는 게 사람 뇌와 이게 대우주, 소우주, 뭐 은하계 수십 개가 뭐 수백 개, 수천 개 모여서 막 이게 대우주, 소우주 된 게 이게 과학적으로 봤을 때 어떤 과학자들은 이게 어느 사람의 뇌하고 비슷하게 사람의 뇌. 이 들어있는 게 이게 그리고 이게 다 저 별들이 뇌세포와 같더라 이거예요. 뇌세포하고 이 배치된 게 그 태양계 아니지 이게 전 우주를 연구한 과학자들은 이게 11번째 때 아빠가 뭘 좀 얘기해 주려고 했는데 그 전에 이 에테르 김님이 얘기를 해가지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과학이 여기까지밖에 밝혀내지 못해서 그렇지 신이 존재할 수도 있는 거예요. 신이. 이게 신의 뇌일지도 모른다. 이게 전 대우주의 우주가 형성되어 있는 이 거리나 이렇게 별들이 있는 위치가 뇌세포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다. 이게 결론은. 근데 우리가 알 필요는 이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전지전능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한 그 힘이 있는데, 자 봅시다. 자, 힘이 있는데 어디까지 설명했더라? 원자, 분자, 전자 설명했고 에너지, 자 제2의 뇌, 전자 다. 자, 그러면 여태까지 동양 동서양에서의 과학이 맞다. 이게 맞아. 맞고 신, 이 신들에 대한 믿음도 맞다. 이게 맞아. 그러니까 이 안에, 그러니까 그 신이 바깥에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잘못됐지만, 이런 거 예를 들어서 무슨 나무를 보고 나서 소원을 비는 거, 소원을 백일기도를 했어. 백일기도. 근데 이 나무가 뭐 영험한 나무다. 이게 영험한 나무, 1000년이 넘은 나무인데 이 사람 마음 속에, 이 사람 생각 속에, 아, 우리 아들이 시험을 보는데 이 1000년 된 나무를 보고 내가 100일 정도만 빌면, 마음을 다해서 빌면 반드시 합격할 거라는 이 생각이 먼저 들지. 생각이. 이 생각이 들으면 이게 된다는 거 돼. 된다, 이게 돼. 그러니까 이게 결론은 이 나무가 창조한 게 아니라 이 생각이 창조를 했는데 그 안에 이 생각이 뇌에서 창조를 했는데 그게 얘가 이 나무 천년된 나무가 신이라고 믿었지만 이거 아니 신이 아닌데 이 안에서 창조해버렸대. 이 안에서 100일 동안 해버렸대. 100일 했더니 얘가 붙었다 이거예요. 결론은. 근데 이런 일 많잖아요. 뭐 마리아상이나 뭐 이렇게 했고. 그래서 요 저자도 그렇고 누구야? 머피 박사도 천주교 쪽에서 기적이 많이 일어나더라. 그 이유는 뭐냐? 전지전능은 자기 안에 있는데 그 형상 마리아상을 보고 내가 기도하면 100% 낫는다. 병이 낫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대. 생각을 하고 했더니 얘가 움직여버린다. 이게 얘가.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마리아상이 전지전능한 게 아니라 우리 안에는 전지전능한 무소부지한 힘이 있다. 이게 힘이 있어. 근데 여기서 이게 하면 자, 이게 바로 우주의 마음이다. 우주의 마음. 나중에 한번 나오는데 이 전지전능은 바보가 아니에요. 왜 전지전능 무소부지냐면 온 우주 만물에 있으면서 나중에 나오는 생각, 그 모르는 게 없고 못할 게 없다는 얘기. 그러니까 생각하는 우주의 마음이라는 얘기. 생각하는 우주의 마음. 이 책이 나오는데 생각하는 우주의 마음인데 우주는 창조하려고 하는데 창조. 그러니까 빅뱅의 원리로 해서 계속 창조하듯이 창조를 한다. 이게 창조. 창조를 하는데 우주의 마음이 곧 전지전능이다. 이게 전지전능. 그러니까 여기에 온 우주 만물에 있는 전지전능인데 이게 같단 얘기가 아니고 통한다. 이게 통해. 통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참 어려운 얘기인데 이전자와 이전자가 같은 면도 있지만 틀리다. 이게 틀려. 다른, 좀 어려운 얘기인데 같은 전지전능인데 얘가 하는 역할과 얘가 하는 역할, 그러니까 그 전지전능한 전자가 우리가 모르는 수천 수조 개의 능력이 있다. 이게 전 우주에. 근데 그거를 얘들끼리는 뭐야? 그래서 뭐 형제여 막 그런 게 성경책에서 하면 형제여 뭐 그 너는 나의 아들이라고 그러는 게 이게 전자가 우주에 있는 우주의 전자는 굉장히 크다. 이게 굉장히 커. 나중에 나오는데 크기만 작다. 이게 크기만 전지전능끼리인데도 전자가 작고 크지만 크기만 다르지만 얘가 생각하면 얘가 명령을 받아서 단전에서 거기에 필요한 거를 끌어당긴다. 이게 거기에 필요한 거.
거기에 필요한 걸 끌어당기는 거예요. 만약에 부를 원하면 부, 살인을 원하면 살인하는 그 전자를 끌어당긴다 이게. 그래서 전지전능이라는데 통한다. 얘들과 얘들끼리는 한 몸이다. 이게 한 몸. 결론은 원래 어차피 그 아까 과학적으로 이 하나의 뇌하고 비슷하듯이 이 안에 갇혀 있는데 여기서 다 통한다 이게 다. 그 결론은 이게 하나다는 게 결론은 하나인데 또 서로 하는 역할은 또 틀린데 하나다 이게. 그게 좀 어려운 거예요 이게. 그러나 얘도 전지전능, 얘도 전지전능. 그 대신 여기 제일 큰 우주의 전지전능은 뭐다? 사랑으로 창조를 하려고 그런다 이게. 풍성하게, 풍성하게 창조하려고 그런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전, 자 보면 이제 어디까지 했지? 그러니까 이 능력이라는 거는 <coughs> 어디 있냐면, 자, 이 우리의 생각에 능력이 있다. 이 능력. 생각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말을 뱉고 글을 쓰면 그 글을 읽고 그 글을 듣는, 그 말을 듣는 사람이 변화가 되는 게 능력이 있다. 능력. 근데 그 생각의 능력이 여기에도 있다. 전에 이게 설명했는데, 아, 이거 깊게 나가는데. 자, 이거 봅시다. 아주 그러면 자, 능력이 있는데, 그러니까 생각, 이 뇌에 여기 생각. 근데 여기 전지전능에도 얘도 생각이 있다. 이 생각이. 얘는 모르는 게 없는 거예요. 전지전능이니까. 그러니까 얘도 능력이 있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생각으로 집중된 생각으로 명령을 하면 전지전능이 다 그거를 끌어당긴다 이거예요. 그래서 소원이 이루어지고 목표가 이루어지는데, 능력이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 있는데 얘의 능력은 뭐냐면 전지전능을 조종하는 능력이다. 이게 능력. 그러니까 왜 책을 읽고 말을 들으면 왜 사람이 변화가 되면 그 말과 글에 전지전능이 들어가 있다. 이게 전지전능이. 근데 또 우리 안에도 전지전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때? 이 말과 글을 들으면 얘도 반응해 버린다. 이게 반응. 그러니까 이 에너지가 이 사람에서 나오는 기가 이 사람한테도 나온다. 이게 이 사람한테도 영향을 줘서 이 사람이 그걸 생각으로 받아들이면, 계속 받아들이면 이게 발생이 되는 거예요. 이게 에너지와 능력이. 그거 나중에 24장 가면 나오는데, 그래서 우리가 생각, 책하고 말하고 강의 듣고 이런 게 능력이 나타나는 이유가 영혼이다. 이게 영혼. 결론은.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적으로 영혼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뭐 설명한 사람도 있고 안 한 사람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 영혼이야, 영혼. 그러니까 이 전자가 죽으면 죽는 거예요, 사람이. 삶이 죽는 거예요, 삶이. 목표도 죽지만, 전에 얘기했듯이만, 삶 자체도 죽지만 목표도 죽는다, 이게 목표도. 근데 또 얘가 죽으면 또 요즘에는 뇌사라고 그래가지고 사람을 죽여요, 그냥. 그런 거와 똑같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내 영혼이라는 게 내가 뭐 잘 모르지만 책에서 읽으면 이 모든 게 나의 영혼이다, 이 나의 영혼. 그러니까 영혼이, 그러니까 이런 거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 아빠가 생각하는 거는 영혼은 뭐냐면, 자, 태양신경초, 교감신경초, 뭐 단전, 이 전지전능하고 여기 있는 뇌하고, 자, 여기서 명령하면 생각으로 명령하면 복종하는 여기서, 근데 내 영혼은 누구냐, 이게 내 영혼. 진짜 나는 누구냐, 이게. 그 능력, 전지전능한 능력. 얘다, 이게 얘. 전자. 근데 얘가 그때 얘기했듯이 만약 예를 들어서 얘가 100억을 만드는데 계속 생각을 해서 집중을 집었는데 이거요. 그러면 어떻게 얘가 얘한테 얘가 얘한테 명령을 했는데 얘가 또 얘한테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뭐라고 명령하냐면 말을 바꾸고 행동을 바꾼다 이게. 그 다음에 환경을 바꾸고 사람을 보내서 다 능력이 있대. 능력. 이 안에 에너지가 있대. 에너지가 이게 얘가 하나, 얘가. 그러니까 결론은 얘랑 얘는 뭐야? 하나다, 이게 하나. 그 온 우주 만물에 있는 전자가 하나이다. 이게 하나. 결론은 나중에 보면 이게 하나의 그 전자에서 생겨가지고 이렇게 파생이 된 건데, 그럼 이 전자와 이게 다 틀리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틀리다는 얘기가 하나다 이게. 그러니까 내 영혼은 뭐다? 우리 안에 몸속에 있는, 그래서 제2의 뇌라고 그러는데, 제2의 뇌라고 그러는데, 내 영혼은 이거 굉장히 어려워갖고 아빠도 이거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는데 <laughs> 결론은 아빠가 봤을 때는 이제 내 영혼이다 이게. 내 영혼 전부 다 여기 있는 모든 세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세포 발가락에도 있고 뭐 머리카락에도 있고 털에도 있고 뇌에도 있고 눈에도 있고. 근데 이 모든 것이 지금 우리 눈으로 봤을 때는 막 눈도 보이고 사람도 뭐 잘생기고 뚱뚱하고 뭐 근육이고 뭐 이렇게 보일지라도 얘 하나에 나온다. 이게 얘 하나에. 그 결론은 뇌도 이 안에 들어갔다는 얘기. 결론은 머리카락 뭐 이런 거 뭐 뚱뚱하고 발톱이 어떻고 손톱이 어떻고 입술이 어떻고 이빨이 모양이 어떻고 이 뇌가 어떻게 크고 작고 이런 거를 또 결론은 이 전자 하나로 비춰진다. 이게 비춰져. 뭐 요즘에 홀로그램처럼 비춰진다. 이게 비춰져. 그러니까 결론은 이게 내 영혼이라는 게 전지전능한 내용. 이게 죽으면 여기까지를 연구를 해보면 이제 사람이 이제 살다가 자기 인생을 생각한 대로 그리다가 죽었다 이거예요. 흙이 된 이 몸은 육체는 흙에 묻힌 그 성경에 대로 흙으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근데 이 전자는 뭐 천국 뭐 그 뭐야 불교나 기독교나 또 뭐야 마호메트 뭐 어떤 종교 쪽으로 왔을 땐 천국 지옥을 나눈다 이거예요. 그럼 얘가 어떻게 이제 몸이 죽으니까 천국 지옥 쪽으로 한다. 근데 이거 아니다. 이건 신적으로. 그래서 나중에 이 책에서 나온다. 신적으로 해석해버리면 이건 꽝이다. 이거 꽝. 그리고 이 신은 자기 마음대로 들어줄 수도 있고 안 들어줄 수도 있다. 이게. 그러니까 이건 꽝이다. 이게 꽝. 근데 이게 만약에 우리 몸이 죽으면 과학적으로는 이 전자가 간다. 이게 우주로. 우주로 가서 그러니까 뭐 불교에서는 또 윤회설이라서 뭐 죽으면 다시 개로 태어나고 뭐 돼지로 태어나고 사람으로 태어나고 뭐 이런 것처럼 그런다 이건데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 이거 어떻게 우리가 모르니까 과학적으로 밝혀진 거까지는 뭐다? 이 전자가 죽으면 죽지 않는다. 이게 죽지 않아요. 온 우주 만물에 우리도 가서 존재를 하는데 사람이 될지 못할지 그건 나도 모르지. 왜냐면 안 죽어봤으니까. 근데 이 전자가 그러니까 이 이유가 있어. 존재. 전자가 존재하는 이유는 서로 돕기 위해서. 서로 돕기 위해서 존재를 하기 때문에 몸만 죽을 뿐이지 이 영혼인 전자는 온 우주 만물에 다시 간다, 이게 간다, 이게 간다. 이게 과학적으로 진리다, 이게 진리다. 근데 이거를 이제 종교 쪽에서 이용을 하려고 얘기를 한 거야, 이게. 자, 그 에테르님, 그러니까 뭐야, 결론은 에테르님이 질문한 게 어디 갔어? 태양신경총의 전자가 전지전능한다는 건지, 태양신경총이 전지전능. 아, 그게 전자가 전능한 거죠, 전자. 태양신경총이 그 안에, 태양신경총도 크잖아요, 그죠? 근데 그 안에 전자는 작잖아요. 보이잖아요. 이게 과학적으로 이거 그 11장에서 이제 설명할 건데, 현미경과 또 뭐야, 그 망원경, 천체 망원경을 들여가지고 과학이 발전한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 전자를 밝혀내는데 엄청난 현미경으로 밝혀냈다 이게. 그러니까 보이지 않은 거야, 눈에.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 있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결론은 이게 전지전능한 전자가 내 영혼이기 때문에, 온 우주 만물에 있는 영혼이기 때문에 이게 다 나라는 게 결론은. 비록 여기에 있을지라도 얘가 다 조종한다 이게. 나중에는 뇌가 생각하면 다 조종해서 글로 끌고 가듯이 하나다 이게 하나. 그러니까 어디에 있든지 제가 봤을 때는 신경을 안 써도 된다 이거죠. 왜냐면 전지전능은 내 영혼, 그게 마지막 장에 나와. 설명한 적도 있는데 그 마스터키 연금술에 보면 나와 이게. 그러니까 한번 이 24번째 날 연금술을 한 100번만 읽어봐봐요. 100번 읽고 좀 자료를 찾아보면 그 궁금증이 해결될 건데, 저는 하여튼 요 정도까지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끝.